지난밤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이 아침 다시 일으켜주시는 주의 사랑과 은총을 감사합니다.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새롭게 여시는 7월 한 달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셔서 영적으로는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 주님의 기쁨을 누리는 믿음의 심령이 되게 하시고, 또 이 땅에 살아가는 이 시간과 공간인 이 7월 한 달에는 또 모든 인생들 가운데 특별하게 부름받은 하나님의 사랑의 자녀답게 능력 있게 살아가게 하시고 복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의 존재의 의미를 되새기는 은혜의 시간이 되는 귀한 아침 기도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8편 7절부터 19절까지 읽겠습니다. 시편 18편 7절부터 19절까지 읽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새 번역으로만 기록해 놨습니다. 개역개정을 보실 분들은 여러분의 성경을 보시고 오늘은 새 번역으로만 기록해 놔서 쭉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부터 19절까지입니다. 주님께서 크게 노하시니 땅이 꿈틀거리고 흔들리며 산의 뿌리가 떨리면서 뒤틀렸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솟아오르고 그의 입에서 모든 것을 삼키는 불이 품어내시니 그에게서 숯덩어리들이 불꽃을 튕기면서 달아올랐다. 주님께서 하늘을 가르고 내려오실 때에 그 발 아래에는 짙은 구름이 깔려 있었다. 주님께서 그룹을 타고 날아오셨다. 바람 날개를 타고 높이 솟으셨다. 어둠을 장막 삼아 두르시고 빗방울 머금은 먹구름과 짙은 구름으로 둘러서 장막을 만드셨다. 주님 앞에서는 광채가 빛나고 짙은 구름은 불꽃이 되면서 우박이 쏟아지고 벼락이 떨어졌다. 주님께서 하늘로부터 천둥소리를 내시며 가장 높으신 분께서 그 목소리를 높이시며 우박을 쏟으시고 벼락을 떨어뜨리셨다. 주님께서 화살을 쏘아서 원수들을 흩으시고 번개를 번쩍이셔서 그들을 혼란에 빠뜨리셨다. 주님께서 꾸짖으실 때에 바다의 밑바닥이 모두 드러나고 주님께서 진노하셔서 콧김을 내품으실 때에 땅의 기초도 모두 드러났다. 주님께서 높은 곳에서 손을 내밀어 나를 움켜잡아 주시고 깊은 물에서 나를 건져 주셨다.
주님께서 나보다 더 강한 원수들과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져주셨다. 내가 재난을 당할 때에 원수들이 나에게 덤벼들었으나 주님께서는 오히려 내가 의지할 분이 되어주셨다. 이렇게 나를 좋아하시는 분이시기에 나를 넓고 안전한 곳으로 데리고 나오셔서 나를 살려주셨다. 아멘. 위대하신 임재를 우리는 이 시편 18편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그 시편에서 표현할 때 천둥이 내리신다. 그리고 커다란 광풍으로, 뭐 태풍이겠죠. 뭐 허리케인일 수도 있겠고, 커다란 광풍으로 쓸고 가신다. 또 하나님이 비를 주신다. 어찌 보면 너무 이쪽으로만 생각하면은 그 모든 이 땅의 것에 하나님의 임재가 깃들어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만신주의에 빠질 수 있겠지만은 시편의 이 시적 허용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시적인 이 은유법이라든지 이런 표현 속에서 이 시인들은 그 비를 내리는 것도 하나님의 임재 속에 느낌을 갖겠고, 자연의 만물의 움직임을 모든 것을 그 하나님의 운행하심, 하나님의 움직이심을 같이 느꼈던 거죠. 그러니까 아주 영적으로 미세한 부분까지도 깨어 있을 수 있기를 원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 이 시편 기자는 온 자연의 왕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두려운 자연현상이 하나님의 크신 능력을 나타낸다라고 표현하면서 그 크신 능력에 대해서 하나님이 나의 원수도 갚아주실 것이다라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능력을 연기, 불, 숯불덩이, 화산 폭발 같은 모습으로도 표현합니다. 땅의 흔들림, 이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움직이심이라는 거예요. 그것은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렇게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그렇게 나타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하실 때에 그 발밑에는 검은 구름이 깔리고 또 그분은 그 위에 앉으셔서 구름 날개를 타고 움직이시고 이런 표현을 합니다. 실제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승천일에는 구름 속으로 들어가셨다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하나님은 또 물의 그 움직임, 검은 구름이 있을 때 빽빽한 구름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그 가운데 이제 물을 움직이신다, 물을 운행하신다라는 <coughs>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검은 먹구름, 짙은 먹구름, 그것을 또 물의 흑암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또 <coughs> 영광스러운 광채로 우박, 또 빛, 여러 가지 하나님의 지존하시는 모습, 이런 것들을 다 나타내시면서 하나님이 나타내시는 이런 이유는 무엇이냐? 시편 기자는 이걸 다윗은 시적으로 표현하면서 <coughs> 그것은 대적을 물리치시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가지고 있는 무기는 번개 화살이고 또 그것을 쏘아 대적을 꾸짖고 그 꾸짖음은 진노인 천둥이고 또 그 온 세력은 바다까지 제압하시는 힘이 있고 땅의 기초를 드러내시는 힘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크신 능력을, 하나님의 능력을 찬양하는 다윗의 마음은 어떨까요? 하나님이 이 땅의 기초를 흔드시고 바다의 풍랑을 제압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자신의 마음 가운데도 임재하셔서 나를 다스리시고 나를 정복하시고 또 나의 마음의 모든 요동치는 것을 평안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간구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움직이시고 제압하시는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풍랑도 잠잠하게 하실 분이시고 또 우리의 모든 생각과 번민도 잠재우실 분이시고 또 나의 마음에 요동치는 모든 욕망도 가라앉히실 것이고 또 의기소침하고 주저앉아 있는 나에게 새 힘을 주시고 새 능력을 주실 분도 하나님이시다라는 고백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크신 능력의 하나님이 하늘 높은 곳에서 손을 내미셔서 강하고 힘세게 하신다면은 원수들을 물리치실 뿐만 아니라 나를 세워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의 찬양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시편 18편의 고백입니다. 7월 한 달 동안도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여러분의 문제들 속에 또 여러분의 기도 제목들 속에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여러분의 일상 삶 그리고 가정일 또 사업의 모든 일까지도 함께 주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능력을 두려운 자연현상으로 표현하며 하나님이 그만큼 능력이 강하시고 하나님의 임재가 모든 영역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시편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두려운 자연현상을 볼 때마다 이것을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며 내 마음에 유동치는 모든 것을 잠재우실 분도 하나님이신 것을 믿습니다. 연약할수록 저를 더욱 기이 여겨 품에 품어주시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환난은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기회인 것을 깨달으며 의지합니다. 우겨쌈을 당하는 것과 같은 삶의 자리에서 주여 부르짖사오니 어떤 방편이라도 하나님께서 동원하셔서 저희 연약한 종들을 건져내시며 주의 자녀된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의 손길을 맛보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기도할 때 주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이루어지이다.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원하는 주시옵소서. 우리도 우리에게 잘못한 자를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좋으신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임재하심을 갈구하는 저희 연약한 백성들을 주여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6개월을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하시고 수많은 일들과 또 힘든 일과 지치는 일, 낙심한 일 있었지만 하나님이 우리의 생명을 지키셨고 오늘을 살게 하시며 모든 문제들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머리를 숙여 기도하는 이 순간이 이미 승리의 시작인 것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온 것이 이미 신앙의 승리이고 믿음의 출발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전반적인 모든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며 하나님의 권능이 나타나며 하나님의 에너지가 나타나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나타나도록 우리에게 보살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무게, 십자가의 무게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것이 바로 믿음의 출발이고 신앙의 승리인 것을 믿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말씀 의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은혜를 찾고 주님의 은총을 찾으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님의 사랑을 구하며 주님의 회복하심을 구하며 주님의 역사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하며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두드리는 사랑하는 심령들에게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7월 한 달에 주님의 소망 가운데 문을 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하나님 아버지여, 어제의 모든 일들을, 지난달의 모든 일들을 잊게 하여 주시고, 아픔도 잊게 하여 주시고, 슬픔도 잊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낙심도 잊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하나님 연약한 것을 잊게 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인하여 소망을 붙들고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이여 능력 베풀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다시 한번 새로운 하나님 찾아가게 하나님 하나님 도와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것을 아버지 함께 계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심령을 아버지 채워주셔서 더 깊은 말씀을 주시고 더 높으신 말씀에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7월 한 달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들을 헛되이 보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가 악하니라 세월을 아끼라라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에 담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7월 한 달을 기쁨과 사랑과 소망 가운데 하나님 주의 일에 매진할 수 있도록 능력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것을 아버지 마음으로 섬겨서 아버지 말씀에 반복함에 있어서 하나님 능력이 더하도록 주여 베풀어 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반드시 하나님 말씀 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의 성을 연마시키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아버지 말씀으로 기도로 해결하여 주시고 주의 또한 능력의 말씀 하나님 나타내 주시고 도망과 같은 모든 엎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아버지 가운데 변화시키시고 함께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리하여서 7월 한 달의 모든 승리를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의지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들은 말씀으로 남겨주시고 아버지 정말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심령으로 전하지도 하시고 주의 충만한 은혜로 정말 심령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아버지 함께하시고 하나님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말씀을 주시고 여러 말씀 하나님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능력과 권능이 하나님 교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7월 한 달도 하나님 교회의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 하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7월 한 달도 강단에서 선포되는 메시지가 하나님 영의 양식이 되게 하여 주시고, 강단에서 선포되는 주의 말씀이 생명의 만나가 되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하나님 주의 말씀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영적으로 더욱더 자라며 주에서 살아갈 때마다 건강하게 수 있는 귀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이 말씀에 기간하는 일이 없도록 하나님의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 채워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7월 한 달도 강단 사역에 부족함이 없도록 영육간에 강건하게 채우시고 능력으로 채우시고 권능으로 채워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주의 말씀 주님과 찬양하게 하시고 성령의 충만을 주심을 사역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과 모든 힘듦과 모든 것들을 통하여서 주님 앞에 하나님 하는 삶으로 변화하게 하여 주시고 능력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반석이 되시고 되시는 하나님의 수 있는 귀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7월 한 달도 교회의 모든 행사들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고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충만한 은혜로 10년 가운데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주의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 베풀으시사 하나님 주여 하나님 삶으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이끌어 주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고 붙들어 주시오며 7월 한 달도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은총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하며 그 일터와 또 그 직장, 그 사랑하는 자녀들 하나님 지켜
주의 충만한 은혜로 하나님 지혜를 하나님 아버지 말씀으로